헐, 벌써 다 먹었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식식브로입니다. 네, 오늘 제가 먹을 제품은요, 편스토랑 4회차 제품이죠. 파래탕면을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가격은 1,500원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CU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CU에서 1,500원에 파래탕면과 그 IR 무슨 물, 페트 물이 있어요. <laughs> 그거를 같이 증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시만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지? 오, 됐다. 네, 이렇게 뜯었습니다. 뜯으면 바로 수프 두 개가 보이는데요. 건더기 수프 하나랑 그리고 분말 수프까지 해서 이렇게 두 개의 수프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의 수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면이 굉장히 보이시나요? 면 색깔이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먹었던 컵라면들과는 확실히 그렇게 차이점? 특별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면 색깔이 초록색. 그럼 일단 스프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건더기 스프 먼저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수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건더기 스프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보시면 게살, 게맛살 같은 것도 있고 오징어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안 잡히나? 네, 이게 안 잡혀, 안 돼. <laughs> 이 분말 스프를 한번 뜯어볼게요. 오. 네, 분말 스프는 네, 보이시나요? 네, 분말 스프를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약간 누리끼리, 약간 초록색 누리끼리 한 색이 조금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건더기 스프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 면을 이렇게 들쳐보면 여기 보시면 스프가 더 그 건더기 스프가 더 있어요. 여기 이렇게 건더기는 진짜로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1,500원 가격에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먹기 위해서 조리를 해볼게요. 그럼 일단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붓고 왔습니다. 네, 그러면 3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3분이 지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그럴라나. 네. 향을 일단 약간 오징어 향이나 해물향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 면발이 굉장히 색깔이 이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여기 아까 그 건더기 스프들이 뜨거운 물 때문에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변했어요. 이게 TV에서 보니까 3단계로 먹더라고요. 처음에는 국물과 함께, 그 다음에 국물과 면발과 함께, 그 다음에는 건더기와 국물과 면발과 함께, 이 3단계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오, 안 돼. 제가 후기를 봤을 때 좀 싱겁다는 분들도 많았는데 제가 꽤 간을 좀 세게 해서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는 싱겁지 않았어요. 오히려 굉장히 짭조름했고 조금 시원하기도 하면서 해물향이 살짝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일단 면을 한번 면만 먹어볼게요. 오, 기대돼. 면에서도 약간 살짝 나쁘게 말하면 비린내? 비린향이 난다고 할 수 있고, 좋게 말하면 저는 시원한 바다 내음이 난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냥 딱 먹었을 때 일반적인 면이랑은 살짝 달라요. 확실히 조금 바다의 맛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심하게 느껴지진 않고요. 되게 미묘하게 느껴져요. 이번에는 면과 국물과 건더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건더기 어딨어? 건더기, 건더기. 건더기야. 네, 여기 건더기. <laughs> 이렇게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간도 제일 잘 되고, 네, 간도 제일 잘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무 시원하네요. 시원하고 개운해요. 한 번 더 먹을래.
파김치, 파김치. 다음은 배추김치. 아, 잘해. 헐, 벌써 다 먹었어. 안 돼. 다 먹었어요. 일단 리뷰 먼저 할게요. 한마디로 먼저 정리를 하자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편스토랑 시리즈 우승 상품들을 다 먹어봤는데요. 그 중에서 진짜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되게 국물 맛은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계속 한 3번 정도 먹으면 국물의 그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만 먹었을 때는 확실히 조금 심심해요. 왜냐면 면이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지, 그냥 면만 먹었을 때는 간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심심한 맛이 살짝 있어요. 하지만 약간 아까 말했다시피 바다 내음, 약간 비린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맛이 살짝 올라오고요. 그리고 국물과 건더기 수프를 이렇게 같이 곁들여 먹었을 때 이게 진짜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국물만 따로 먹었을 때도 점점 이제 아래쪽이 더 국물이 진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짜다고 느껴지기보다는 되게 시원하다? 보통 이제 컵라면 국물 같은 게 조금 물량 조절 못하면 짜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시원하게 국물까지 끝까지 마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더기 스프들이 잘 이렇게 우려나가지고 국물에서 시원한 향도 충분히 나고 그냥 진짜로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번 거는 진짜로 계속, 네. 여기 오징어. 오징어가 아닌가 봐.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는 또 어떤 제품이 우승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일단 편스토랑 4회차 제품 파래탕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추천해주고 싶으신 제품들이 있거나 또 만약 이제 음식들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